아이를 사랑하는 방법. 아이를, 내 자식을, 우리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 알려주마. 남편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다. 아내가 아이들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남편을 사랑하는 것이다. 내 말을 이해되느냐? 네가 아내를, 네가 남편을 사랑해주면 아이가 사랑을 받는다. 가족의 가장 중요한 것은 부부다. 너희 둘의 관계가 너희 가족을 콩가루로 만드느냐, 축복의 가정을 만드느냐, 그건 너희 부부에게 달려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를 남편을 사랑해라. 부부간의 사랑은 의무다. 기분에 따라 하는 게 아니다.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것이다. 연애 때는 기분이 안 좋고 족같고 하면 버리는 거지. 버려. 그러나 부부는 목숨을 걸고 사랑을 주는 거야. 목숨을 걸고 주면 그 상대도 미친 인간이 아니면 준다. 네가 먼저 주면 배우자가 너에게 주고 네 자식이 사랑을 받는다. 네가 배우자한테 주는 그것이 자식은 그걸 사랑으로 받아들인다. 이 말이 알아먹히느냐? 요즘은 너무 개 X 같은 가정이 너무 많았어.
부부에 대한 영상을 더 많이 올리려고 한다.